오늘 말씀을 간단히 요약하면 이겁니다. 하나님이 요셉의 형들을 바꾸어 가시는데요. 형들을 바꾸어가는 과정을 한번 보십시오. 사람은 설교 한 편 한다고 바뀌어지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그렇게는 안 바뀌어요. 만약에 그렇게 해서 바뀐다면 하나님이 복잡하게 요셉의 형들을 고난과 억울함과 구덩이 속에 빠뜨릴 이유가 없어요. 설교로 안 변해요. 경험해야 됩니다. 부닥겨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주십니까? 고난을 주시는 겁니다. 구덩이 체험을 하게 하신단 말이에요. 여러분 아이들을 보십시오. 나쁜 습관, 거짓말하고 뭐 훔치고 이런 습관 가질 때 말로 하면 고쳐집니까? 안 고쳐집니다. 수없이 말을 해도 금방 안 하겠다고 하지만 돌아서면 또 하지 않습니까? 이거 어른이 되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안 바뀌는 거죠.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 바꾸시기 위해서 뭘 하십니까? 감옥에도 갇히게 하시고 억울한 일도 겪게 하시고 이해하지 못하는 일을 겪게 하십니다. 그런데 형들도 그런 과정을 통해서 자기를 봐요. 그 자기의 죄를 인정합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은 고난이 필요합니다. 고난이 축복이에요. 절대로 고난은 하나님이 나를 버린 증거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형들을 통해 배우게 되는 또 하나는요, 죄를 품고 사는 것이 고통이라는 거죠. 동생을 팔아먹고 이십일 년 지났지만 아직도 그들의 마음에는 이 죄책이 돌덩이처럼 그들을 누르고 있습니다. 근데 그들은 회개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고난의 웅덩이에 빠졌을 때 그들은 비로소 자기들의 죄를 봅니다. 인정했어요. 여러분, 내가 진짜 내 죄를 인정하고 회개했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볼 수 있는 시검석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받은 상처가 보이느냐 준 상처가 보이냐 하는 거예요. 늘 받은 상처만 얘기하는 사람은 자기 죄를 인정 안 한 사람입니다. 진정한 회개를 안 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준 상처가 보이는 사람은 진짜 그 사람은 회개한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준 상처가 보이지 않으면 어떻게 살겠어요? 늘 자기가 받은 상처를 말합니다. 내가 상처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것은 어쩔 수 없다고 말하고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주변에 있는 사람은 굉장히 고통스럽게 합니다. 자기를 보고 자기를 인정하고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는 자리에 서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용서에 이어서 화해의 자리까지 나가야 되는데요. 화해의 자리에 나가려고 하면 뭐가 필요합니까? 죄를 인정하는 일이 일어나야 합니다. 여러분, 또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거는요, 용서는 하나님에게만 받으면 그만이다 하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누구한테도 받아야 됩니까? 사람에게 용서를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이 힘들게 한 사람에게 용서를 받아야 되고, 여러분이 괴롭힌 사람에게 가서 그 사람에게 용서를 받아야 그게 해결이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사십이 장의 형들의 삶이 계속 꼬입니다. 간첩으로 몰리고 감옥에 들어가고 시몬 갇히고, 그 집에 오다가 자루 열어보니까 저 안에 뭐가 들어있습니까? 또 돈이 들어있어요. 베냐민 데리고 가야 되는데 아버지가 태산인데 뭐 삼십팔 년 동안 안 변한 아버지가 베냐민 놓아줄 리가 없잖아요. 그것도 고민이고. 그러니까 문제는 있는데 해결할 수 없고 생각하지 못한 곳에서 계속 문제가 터져 나오니까 그때서 비로소 형들이 뭘 합니까? 하나님을 찾아요. 하나님을 찾아요. 하나님이 이 일을 하고 계신다는 관점을 비로소 갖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제어되지 않은 일을 만나면 시각을 그 사람이 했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라는 시각을 갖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 인생은 누가 주도합니까? 하나님이 주도하세요. 그런데 내 인생을 내가 운전해 가는데 내, 내가 아무리 핸들링해도 내가 핸들하는 쪽으로 내 인생이 움직여지지 않는다면 운전대 내려놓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길을 찾을 수 있어요. 형들이 점점 변해갑니다. 감옥에 사흘 갇혀 있다가 죄를 인정하더니만 일이 계속 꼬이는 상황을 겪으면서 또 하나의 변화가 뭐냐면 정직해졌어요. 왜 거짓말하냐? 결과를 예단하기 때문에 결과를 좋게 하려고 덧붙이기도 하고 빼기도 하는 거죠. 제일 고약한 거짓말이 어떤 거짓말이라고 그랬어요? 구십 퍼센트 진실에 십 퍼센트 거짓말 섞어놓은 게 제일 고약한 거짓말입니다. 그런 거짓말 많이 하거든요. 부정할 수 없어 맞는 말도 있는데 틀린 말도 있어요. 더하고 빼는 거죠. 왜 빼냐? 결과를 좋게 하려고 뺍니다. 왜 더하느냐? 결과 좋게 하려고 더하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도 이런 태도를 동일하게 갖고 있어요. 순종하고 안 하고를 우리가 결정해요. 왜? 어떻게? 내가 결과를 생각해 봤어요. 아, 이대로 하면 내가 손해겠다. 순종 안 합니다. 아, 이대로 하면 이익이겠다. 그거는 순종해요. 그건 신앙이 아닙니다, 여러분. 신앙은 뭐냐? 하나님을 믿는 거죠. 결과는 난 몰라요. 그냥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결과도 맡기고 순종한다. 이게 뭐예요? 이게 진짜 믿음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 결과를 여러분이 예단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기대하는 믿음이고, 이런 믿음을 가져야 우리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고, 이런 믿음을 가져야 우리가 세상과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이 야곱의 가정에서 계속 일하시고 계십니다. 해롭게 하기 위함입니까? 이롭게 하기 위함입니까? 이롭게 하기 위함이에요. 근데 야곱은 뭐라고 말합니까? 왜 이렇게 해롭게 하는가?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부정적으로 해석하고 있을 수 있어요.
우리 각자가 겪고 있는 일이 다 있을 겁니다. 뭐 굉장히 힘든 일도 있을 수 있고요. 예, 정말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이 일어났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그 일을 해로운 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혹시? 하나님도 무심하시다. 왜 이렇게 나를 안 도와주시는가? 이런 일을 하나님은 왜 가만히 보고만 계시는가? 그래서 하나님 여러분의 인생을 지금 해롭게 한다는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아닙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모두 인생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일은 전부 다 이로운 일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해롭게 하지 않습니다. 야곱이 베냐민을 보낼 수 없다. 그때 르우벤이 나서서 자기 두 아들을 담보합니다. 만약에 내가 베냐민을 못 데리고 오면 내 이 두 아들을 죽여도 됩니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굉장히 파격적이죠. 르우벤 나름대로는 정말 가족을 위해서 그렇게 제안을 했습니다. 야곱이 받아들입니까? 거부합니다. 왜 거부합니까? 아버지의 신뢰를 얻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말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뭐가 중요할까요? 신뢰받는 삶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우리 모두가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신뢰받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야곱이 삼십팔 년 동안 요셉과 베냐민만 붙잡고 있어요. 요셉을 십칠 년 동안 붙잡고 있다가 요셉을 잃어버렸어요. 그리고 지금 이십일 년의 세월이 지났습니다. 이제 누구에게 집착합니까? 베냐민에게 집착해요. 조금도 달라지지 않았어요. 믿음의 조상이 아닙니까? 근데 야곱은 변하지 않아요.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변하지 않은 야곱을 참, 참 안타깝다. 어떻게 믿음의 조상인데 저렇게 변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사실은 이 야곱의 모습이 정확하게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우리도 세월이 가도 잘 변하지 않잖아요. 여러분은 변하셨습니까? 낮에 말씀드린 것처럼 변했다는 건요, 행동이 변했다는 걸 묻는 게 아니라 태도가 변한 게 진짜 변한 거예요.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변해야 진짜 변한 거예요. 저는 우리 모두의 태도가 하나님 앞에서 변화되기를 바랍니다. 부정적인 태도가 긍정적인 태도로 바뀌고, 원망 불평하는 태도가 감사하는 태도로 바뀌고, 삐딱하게 바라보던 것이 항상 하나님 앞에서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말할 수 있는 그런 태도로 변화되는 것이 진짜 변화되는 거예요. 야곱이 변하지 않고 있죠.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형들은 이미 변했어요. 야곱은 변할까요? 변합니다. 여러분 사십이 장의 마지막 절인 삼십팔 절에서도 야곱은 변하지 않았어요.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하나님 역사는 이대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야곱을 변화되는 자리로 이끌어, 이끌어 가십니다. 우리 인생도 똑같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운 것으로 여러분의 인생이 절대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인생 가운데 이로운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지금 여러분이 어떤 일을 겪고 계십니까? 힘겨우십니까? 어려우십니까? 하나님이 이로운 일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힘들면, 어려우면 하나님을 부르십시오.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인도에 한 걸음 한 걸음 순종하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